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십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동안 말씀이 올라오지 않았을 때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살고 있었나요? 저는 좀 치열하게 삶을 살고 현재도 있습니다. 둘째가 이제 점점 커가는 과정에 손이 점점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라서 고민하다가 듣지만 천천히 이렇게 묶어서라도 말씀을 함께 하면 좋겠다. 제가 보여주고 싶은 이 함묵나의 취지는 함께 묵상하며 나눔이지만은 어렵고 또한 삶을 사는 과정에서 말씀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또한 그 말씀을 묵상하여서 우리 일상이 변하는, 삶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매일 성경을 매일마다 지금 못 올리고 있지만 매일마다 회사에서 오늘의 본문도 지금 보는 관점에 맞춰서 계속해서 묵상하고 생각하고 이게 맞나? 라는 고민들을 더 많이 하게 되는, 처음에 말씀 준비할 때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것도 중요했지만 어떨 때는 빨리 말씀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주석을 먼저 보고 말씀을 볼 때가 좀 있어서 오히려 하나님 주셨던 그 큰 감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좀 희미해질 때가 있었는데 이번 일하면서 매일 성경을 계속 같이 혼자서 어떤 그 본문을 계속해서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주시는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바쁘더라도 음, 계속해서 말씀을 좀 보고 또한 함께하지 못했다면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지났던 말씀들을 또 찾아보고, 아, 이런 내용들이구나, 사울이 이러한 죄를 지었구나. 더 나아가서 다윗의 부분에서는 저는 지금 고민하고 기도하는 것이 사울의 모습과 하나님 세운 다윗의 모습을 좀 생각하면서 비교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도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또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좀 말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 사무엘상 내용이 사무엘의 출생과 성장, 또한 블레셋 전쟁의 전쟁들, 언약궤 빼앗겼던 그 얘기들을 했죠. 사역들, 사무엘의 사역이고 사울을 왕으로 세움에 대한 상황들이 이제 끝납니다. 그리고 사울의 초기 전쟁들이 이제 우리가 하지 못했던 내용인데 함께 또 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사무엘의 축복을 받기 위해 길갈에 오기로 한 사무엘을 기다렸다. 약속을 따라 칠 일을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오지 않았다.
백성들이 전쟁을 포기하고 흩어지는 것을 보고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는 것을 포기하고 여호와께 제사하였다. 사무엘이 뒤늦게 와서 사울을 책망했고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새로운 왕으로 삼으실 것이라고 선언하셨다. 사무엘의 혹독한 책망을 받은 사무엘, 어, 사울은 심기일전하여 블레셋과의 전쟁을 준비한다. 그때 요나단이 자기 병기든 자와 함께 믹마스에 있는 블레셋을 공격했는데 이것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의 대규모 전쟁의 도화선이 되었다. 요나단이 저돌적인 공격을 마주하여 공포에 사로잡힌 블레셋 군대가 뿔뿔이 흩어져 도망하는 것을 사울이 보았다. 그리고 군대를 동원하여 블레셋을 추격하면서 살육하였다. 이 전쟁의 시발점이 되어 사울은 모압, 암몬, 에돔, 아람, 블레셋 그리고 아말렉과 계속 전쟁하였는데 언제나 승리함으로써 자신의 왕권을 견고하게 세울 수 있었다. 성경은 사울이 자신의 통치 기간에 이스라엘을 약탈자의 손에서 구원하였다고 선언한다. 어, 또한 십오 장 이제 계속해서 보는 본문은 아말렉은 출애굽 당시 시내산을 향해 가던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 르비딤에 머물고 있을 때 그들을 공격하여 살육하였고 약탈하였다. 그로 인하여서 그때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겠다 맹세하며 말씀하셨다. 여담이지만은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르드개가 어, 모르드개 그 하만이라는 그 하만이 지금 이 아말렉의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드개하고 이 하만이 싸우는, 또 에스더와 싸우는 가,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을 진멸해야 되는데 진멸하지 못했던 상황들의 일환인 거죠. 그러니까 그냥 한 상황에 하만과의 싸움이 아니라 요 아말렉을 또 배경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또 에스더를 보면 좀 재밌습니다. 여튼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비로소 왕국을 형성하고 상설 군대를 작게나마 보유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하여 아말렉을 진멸하라 하셨다. 이때 진멸했으면은 결론은 하만이 안 등장하겠죠. 사울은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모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할 수 있었다. 단지 그는 아각왕과 좋은 가축들을 일부 남겨두었다. 그 후 도착한 사무엘은 사울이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고 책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에서 피하겠다 공개적으로 선언하였다. 결론은 계속해서 사울의 안 좋은 그 부분들을 볼 수 있는 거죠. 비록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 볼 수 있지만은 약탈자 손을 구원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폐위시키고 그 다음에 만다는 그 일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 이거는 한 거네요. <laughs> 첫 단추. 왕정의 위태로운 그 출범이 이제 있었죠. 사울에게. 사울의 배경은 잘생기고 용감한 베냐민 지파고 오대손까지 조상들을 말하는 위대한 지파였으며 어, 가문이었으며 순종적, 가정적이고 포용적이고 예의도 있고, 하지만 왕에게 이런 성품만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죠. 신정 국가에서는 왕에게 더 더욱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잘 다스리는 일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왕으로서 사울이 마땅히 지켜야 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도록 하는 언약적 의식이 절차를 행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왕정의 위태로운 그 출범에 대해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것은 좀 보지 못했지만 잃어버린 암나기를 가지고 이제 출발했다는 거죠. 구 장 삼 절에 그것은 즉 평화의 왕을 잃고 시작하는 그 시작이기 때문에 당연히 왕정이 위태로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요 부분이 중요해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출발했다는 거예요. 결론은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상태에서 이 일들이 지금 아예 처음부터 사무엘의 그 상황들, 싫다고 했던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뒤로하고 인간이 세운 그 사울의 상황들이 지금 평화의 왕을 잃고 시작하는 왕정의 위태로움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장 나타난 사울의 모습을 보면은 저는 어, 두려움의 왕, 교만한 왕으로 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십일 장 칠 절에 여호와의 영이 감동을 했지만은 사울은 여전히 그 교만한 마음 그리고 잔인한 마음으로 백성들의 그 공포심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사람이 세운 왕이 하나님께 어떤 왕이라는 것을 경고했을 때 그 모습 그대로 지금 사울이 취한다는 거죠. 사울은 겨리소 두 마리를 잡아서 여러 토막을 자른 다음에 그것을 전령에 나눠주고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말을 전하라고 보냈다. 결론은 지금 이 토막처럼 너희도 이렇게 내 말 안 들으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 말이 누구든지 사무엘이 아니라 사울 자신, 교만한 상황이죠. 사울과 자신이 이제 왕이 되었다는 것을 비록 왕정이 위태롭지만은 자신의 왕권을 더욱더 얘기하는 거죠. 이 토막, 비록 니네가 인정 안 해 좋아. 하지만 이러한 침범에 대해서 지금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는 것을 보내면서 누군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라 나서지 않으면 그 집의 소들이 이런 꼴을 당할 것이다. 소가 아니죠. 더 중요한 것은 백성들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온 백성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니 모두 하나같이 그를 따라 나섰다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 길갈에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지금 하나님의 그 상황들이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대로 자신들이 위태롭게 해놓고는 이제 막 두려움과 또한 어, 전쟁의 이김으로 인하여서 백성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갑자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싸이의 새가 생각났더라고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고 너는 밤낮 장난하나 나 한순간에 새됐어. 이 상황들이 지금 사울의 상황인 거죠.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울 가지고 밤낮 장난하다가 어? 괜찮네? 이 사람? 하면서 움직이게 되니까 완전히 어떻게 보면 세됐다가 막 추앙받다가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십일 장에 나타나고 있어요. 즉 사람이 세운 왕이 어떻게 됐는지를 보게 되었고 십이 장 나서 하나님의 그 뒤끝 공재가 나타나는데 재밌습니다. 십이 장에 나타난 그 사무엘의 모습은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의 왕을 세웠더니, 하나님이 왕을 세우라고 했던 그 왕이 아니라 너희가 세운 그 왕을 내가 지금 세웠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라고 다시금 우리가 세운 것이 아니야. 너희가 구했고 너희가 택한 왕을 지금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세워줬다라고 지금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 네 라고 그 no에 대해서 순종할 줄 알았는데 또한 잠시 기다리는 말에 순종할 줄 알았는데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래 알았어. 너가 구한 그 일, 너가 구한 그 모든 상황들을 이제 내가 세워줬어. 근데 어떻게 되나 볼래? 라는 것이 하나님의 상황인 거죠. 우리말 성경인데 십칠 절 지금은 밀을 추수하는 때가 아니냐.
그러나 내가 여호와께 번개와 비를 내려달라고 할 것이다. 밀 추수해야 될 때에 지금 사무엘이 여호와께 기도를 해요. 번개와 비를 내려달라고. 그러면 너희가 왕을 달라고 한 것이 여호와의 눈에 얼마나 악한 일이었는지를 알게 될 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운 사울이라고 하면은 지금 아무리 사무엘이 기도한다고 해도 번개와 비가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재밌는 것은 번개와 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자 여호와께서 그날에 바로 그날에 바로 번개와 비를 내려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너희가 왕을 달라고 한 것이 여호와의 눈에 얼마나 악한 일이었는지를 바로 백성들이 보게 된 거예요. 그리하여 모든 백성들은 여호와와 사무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고요. 어떻게 해요? 일은 벌어졌고 물은 엎질러서 주워 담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이에요. 백성들이 아차 싶은 거죠. 그러니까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이제 그 죄를 안 거예요. 세상의 문화에 그것이 좋아 보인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구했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가시적으로 상황들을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백성들은 회개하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과 저는 내 삶 가운데에 과연 이러한 태도가 있는지 우리는 점검해야 돼요. 마치 요나가 그 니느웨 가는 그 상황 가운데에 다시스로 가는 그 배를 타고 나서 막 물이 물결이 요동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을 때 자신의 죄를 깨닫지고 자신의 어떠한 일들을 지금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나아가고 오늘의 말씀처럼 이렇게 나아가는 백성들의 마음이 있었는데, 아이, 좀 상황이 좋아지면 하나님께서 어찌어찌 해주겠지라는 상황으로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또한 찬양하지 않고 즉 예배하지 않는 삶으로 나아가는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백성들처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우리를 죽지 않게, 나를 죽지 않게 하시고 또한 모든 죄에 내가 구했던 그 악을 더했다고 고백하길 원합니다. 사무엘의 백성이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는 거예요. 그 모든 일에 우리는 이제 두려워하지 않으면 됩니다. 회개하였으면은 이제 돌아서지만 않으면 돼요. 오직 여호와만, 오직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섬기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금 얘기해요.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한 헛된 것을 따르지 말고, 그것은 헛되니까 제발 하나님께 유턴했으면 다시금 역유턴하지 말고 그것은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니까 제발 이렇게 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라는 것이 지금 사무엘의 기도인 거예요.
그러면서 사무엘이 더 나가서 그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죄를, 그리고 기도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지. 뒤에도 얘기하겠지만은 사무엘은 기도하는 그 일에 대해 정말 충실하게 다했고 기도하는 길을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았다고 자신 있게 얘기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 얘기하죠. 한국 사람 특징이 밥 먹었어? 언제 한번 밥 먹자라는 그 인사치레처럼 어, 만나면 헤어질 때 한마디죠. 내가 너 위해 기도할게. 진짜 기도했냐고요. 저도 부끄러운 고백이지만은 어, 집사님 기도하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누구누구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안 해요. 그래서 진짜 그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은 그 사람이 헤어지고 바로 앞에 바로 뒤돌아서 걸어가면서 기도하든 뭐 하든 이제 그들을 위해 기도해요. 그게 얼마나 죄악이고 인사치레였는지를 알고 나서부터 잊어버리니까 어쨌든 돌아서고 뭐 하든 간에 차를 타든 뭐 하든 간에 내가 기도하겠다고 말을 뱉었으면은 여튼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도 그냥 입버릇처럼 어, 누구 기도할게 라고 하지 마시고 진짜 기도하겠다라고 얘기하셨으면은 그 말씀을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사무엘이 이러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계속해서 중보기도의 상황이 이래요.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즉 이것은 출애굽의 그 상황들, 민수기에 우리가 앞전에 살펴봤던 그 만나 메추라기의 그 상황들을 보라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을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고 다시금 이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강조를 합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상황들이 일어난데 백성이 지금 뿌린 그 죄악의 결과, 사울이 죄악의 결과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은 여튼 죄악의 결과가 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뜬금없이 이제 하나님 원했던 전쟁이 아니라 사울의 그 왕권을 강조하기 위해 이제 독립전쟁을 이제 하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운 왕이 아니니까 이 사울이 누구를 무서워하느냐? 백성을 무서워해요. 하나님이 세운 왕이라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눈이 있는데 백성이 세운 왕이니까 당연히 밑에만 보고 백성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곰곰이 보다가 그 요구를 들어주고, 이제 칠 일이 사무엘이 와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칠 일이 좀 시간이 오래되니까 늦게 나타나긴 하셨지만은 사울, 어, 저기 사무엘이 어쨌든 사울이 두려운 거예요. 왜? 백성이 떠나니까.
내가 지금 그들을 통하여서 세워졌는데 그 백성이 마음이 돌아서니까 다시금 왕정이 위태로울까봐 지 마음대로 예배하기 시작하는 거죠. 팔 절입니다. 우리말인데요. 사울은 사무엘이 정해준 대로 칠 일 동안 기다렸지만 사무엘은 길갈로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백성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이 얘기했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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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기다려요. 사우일, 어, 사무엘, 우리의 선지자, 제사장이 곧 칠 일 동안 옵니다. 칠 일 뒤에. 그러니까 우리는 함께 있읍시다. 기도하자 이런 얘기 안 했겠죠. 예배하자 말 안 했겠죠. 막 그냥 우왕좌왕, 때로는 막 자신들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그냥 지나가면서 기다렸겠죠. 그러다가 어? 칠 일 동안 기다렸는데 오지 않은 거예요. 재밌는 것은 칠 일이 새벽에 올 수도 있고 칠 일 밤에도 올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칠 일 동안 기다렸지만 칠 일 때 온다고 얘기했으면 기다리는 상황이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거죠. 곧 온다라고 얘기했으면 곧 오겠죠. 근데 사우, 어, 저 사울은 백성들이 흩어지는 그 시간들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지금 버려버리는 상황인 거죠. 좀만 기다리면 됐었는데. 근데 사울이 이제 이를 버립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금 먹기 위해 사울은 내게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갖고 오라 하고 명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자기 마음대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울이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신기하게 사무엘이 도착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기 마음대로 지은 죄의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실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아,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가량이라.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건데 여전히 사무엘, 아, 저기 사울은, 네, 죄송해요. 사울은 기다리지 못해요. 왜? 백성들이 떠나가니까. 우리의 앞에 있는 그 일들이 마치 기회들이 떠나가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이 왜 안 오시지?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내가 대박이 터지는데 이 기회가 넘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나는 기도하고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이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기 마음대로 지금 사울처럼 번제 화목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나서 근데 마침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장과 십삼 장까지의 상황들을 저는 말씀 보면서 사울이 점점 더 악을 행하다가 끝내 이제 오늘 앞에 읽었던 그 십오 장의 상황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다윗으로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고, 사무엘은 기도하지 않는 죄를 짓지 않음을 통하여서 이게 죄였나라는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되죠. 기도 안 하면 좀 어때? 기도 안 하면은 뭐 이럴 수도 있는 상황들에 있는 것들의 이 기도의 상황들인데, 우리는 그 기도의 상황들을 너무나도 소홀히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정말 사무엘처럼 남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며 나를 위해 기도하여서 어, 그러한 죄악들이 또한 그 백성들이 아무리 회개했지만은 죄의 결과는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조금 늦더라도 또한 그것이 잘못되지 않으니까 내 방법이 또 내 기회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으니까 우리 좀만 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또한 그 말씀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좀 길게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내용을 지난 말씀을 함께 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죄의 결과에 그 상황들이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 돌아서라고 얘기하고 또한 그 돌아선 거에 다시 돌아서지 말라고, 나를 한번 바라봤으면 끝까지 바라보고 기회가 계속해서 넘어가고 기회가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버스가 떠나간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더 큰 또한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 길을 지금 예비해 놓고 또한 그것들이 지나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사울처럼 칠 일을 기다렸다고 계속해서 기다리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무엘처럼 기도하지 않는 죄를 짓지 않았다고, 정말 기도를 쉬는 죄를 짓지 않았다는 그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정말 사무엘과 같이 남을 위해 기도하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그 어, 그 기도의 상황들을 놓치지 않도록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정말 그 사람을 위해 또 나를 위해 주님께서 중보하는 그 일들을 꼭 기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으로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팅하시고 오늘 하루도 또한 평안한 밤 되시고 또한 좋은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 감사합니다.